보라보라한 보라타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타로입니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연애운에서 또 궁금한 부분이죠. 과연 새로운 사랑이 이번 3월달로 한번 볼게요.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지, 새로운 사랑과 예쁜 사랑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저희 타로 카드로 살펴볼게요. 이 세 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한 장의 카드를 마음속에 딱 집어주세요. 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을지, 좋은 분을 이번 3월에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카드를 펼쳐봤는데요. 지금 현재 나의 상황, 나의 마음을 보니까 되게 어두운데요. 네, 지금 내 컨디션이 100 중에 한 10 정도밖에 안 된대요. 울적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어딘가 체한 듯한 그런 모습? 그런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진짜 속마음이 그런 것도 있겠으나 주변 환경이 지금 마음이 편하지가 않대. 직장에서 스트레스 엄청 받으셨거나 아니면 지금 취업이 안 돼서 혹은 그런 문제로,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내 생각보다 잘 안 돼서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겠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고요. 근데 이번 3월에는 그 스트레스가 조금 해결이 되시나 봐요. 그리고 그 해결이 되는 과정에서 좀 새로운 썸 혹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기겠다라고 이렇게 카드 보여지는 카드가 있고요. 지금 나는 그러면 연애할 마음이 내가 있는가? 나는 연애할 수 있을 내 마음도 내가 모르겠어 하실 수는 있어요. 왜냐면 지금 되게 어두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 연애 아유, 하면 좋겠지만 나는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뭐 이러실 수는 있는데 속마음은 아닌데요. 네, 왜냐면 내 속마음에서도 사실 나는 누군가랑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크다. 한마디로 외롭다. 그게 정신적이건 육체적이건 나는 지금 사랑할 준비가 되었고 나는 사랑을 해야지 내 이런 힘든 어떤 스트레스들도 많이 해결이 되시겠다 라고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티가 많이 안 나시는 분이네요. 네, 좋게 말하면은 포커페이스가 되게 잘 되는, 공과 사의 구분이 굉장히 뚜렷하신 분이고요. 근데 또 다르게 말하면 너무 철벽이다. 왜냐면 지금 내 속마음에서는 이거는 정말 예쁜 카드죠. 이거는 달빛에서 사랑의 기운을 흠뻑 맞고 있는 그런 누군가를 이제는 만날 때가 됐다. 나는 만날 준비가 됐다라는 카드고요. 근데 사람들이 보는 나는 네, <laughs> 불상같이 부처님같이 어떻게 보면 조금 딱딱하다, 되게 사무적이다, 표현이 없다, 재미가 없다, 라고 볼 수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저는 1번을 뽑으신 분한테 이번 달에 새로운 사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번 달에는 분명히 누군가 연락이 오거나 사람들과 이성들과 어울릴 기회가 생기거나 그럴 계기, 건덕지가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그때 너무 이렇게 이 연애 나는 필요 없어 도도한 <laughs> 네, 그런 모습보다는 조금 내 안에 있는 끼를 여우짓을 마음껏 발산해 주시면은 이번 달은 그래도 운은 좋겠다라고는 나오시고요. 그래서 여기 카드를 보면 내 성향을 조금 더 보면은 연애에 있어서 사실은 서툴다. 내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완벽하고 칭찬도 많이 듣고 그래 이 정도면 당신 진짜 일 잘한다 라는 소리는 들으실 수 있겠으나 이 연애에 있어서는 나 초보다. 그러다 보니까 그 초보인 모습을 좀 티내고 싶지 않으신가 봐요. 숨기고 싶으신가 봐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더 이렇게 철벽치게 되고 더 숨게 되고 하는 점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러나 이번 달만큼은 많은 사람들 만나잖아요. 이때 좋은 사람도 분명히 있다라는 카드거든요. 말도 잘 통하고 친구처럼 편하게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보는 카드이다 보니까 내가 나의 어떤 이런 매력적인 모습을 조금 더 발휘해 주신다면 가까워질 가능성은 있겠다. 근데 이 운은 조금 약해요. 왜냐면은 이 카드가 다 내가 아직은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알에서 이제 막 깨어난 혹은 깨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좀 시작이 어렵다라는 카드가 지금은 나왔기 때문에 아, 내가 연애에 있어서는 조금 나도 모르게 부정적 혹은 방어적인 모습이 있어서 분명히 누군가 오고 막 사람들이 이어주는 그런 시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내가 그거를 애써 그냥 무뚝뚝하게 사실 내심 좋으면서 겉으로는 무뚝뚝하게 있지는 않으실까, 그런 분이실 가능성이 좀 크겠다. 근데 어쨌거나 새로운 사람이 오냐라고 물으시면 온다. 그러나 그게 연인으로 이어지냐는 조금 미지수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카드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1번 뽑으신 분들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진짜 팜므파탈? <laughs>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세상의 모든 어떤 매력들, 끼를 그런 보여주시는 분인데 그게 왜 드러나지가 않죠? 예, 겉으로는 진짜 그냥 목석같이 딱딱하게 있는 분이다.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하게 연애에 나는 경험이 많이 없고 서툴 수 있다. 서툴면 어떠냐 이런 마음으로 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솔직하게. 저는 오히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나를 자꾸 숨기려고 할수록 새로운 사람과의 만나는 연애운이 자꾸만 멀어져요. 근데 반대로 그냥 나 있는 그대로 좀 허당끼도 보여주고 나는 그냥 재미있는 막 하하호호 웃으면서 그리고 이런 눈웃음도 조금씩 보여주시면은 분명히 내 안에 잠재된 그런 매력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은 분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저는 숨김없이 그냥 막 가면 쓰지 마시고 보여만 준다면 아, 이거는 진짜 연애운 좋겠다. 네, 가지고 막 매력 없는 사람들 애써 매력을 만들어야 된다면 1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매력을 타고났어요. 예, 그거를 아직은 내가 모를 뿐 혹은 숨길 뿐이지 이번 3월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여주시면은 예쁜 사랑, 좋은 어떤 데이트를 분명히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겠다. 이번 달은 소개팅보다는 클럽이나 동호회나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에서 우연하게, 그게 근데 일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그냥 미팅, 비즈니스적으로 처음 만났는데 가까워진다거나 이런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 있어서 네, 조금 너무 무리하게 소개팅 하시는 건 더 어색해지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편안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가가 주시면은 이번 달 연애운 좋은데요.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한번 새로운 사람이 3월에 올지 새로운 사랑이 시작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혹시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아니면 호감이 가는 사람이라도 혹시 없으시다고요? <laughs> 네. 근데 이 카드로 봤을 때는 내가 누군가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내심 사실은 있다 라는 카드로 보여져요. 근데 지금은 조금 용기가 없어서 그냥 눈치만 보고 있고 그냥 크지는 않다, 호감이 크지는 않으실 수는 있으나 어쨌거나 내가 이번 3월에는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가까워지는 그런 모습이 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연인으로 바로 간다 이 정도는 아니고요. 근데 누군가가 등장하기는 할 건데 그 사람도 나한테 굉장히 호의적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2번을 뽑으신 분들이 혹시 눈여겨봤던 사람이 있다 혹은 지금 썸을 타고 있다 하신다면 조금 마음의 문을 연다 하시면 그분 상대방도 나한테 다가올 것이고요. 그리고 나도 마음이 사실은 내킨다, 끌려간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 주변에 있다, 멀지 않은 곳에 있다. 그리고 우리 2번을 뽑으신 분들이 이미 조금 마음 눈여겨본 사람과 가까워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세요. 이제 한번 속마음, 다른 사람, 나는 연애할 준비가 되었는지 그 마음을 보면 2번 분들은 겉으로는 되게 쿨하거든요. 되게 자유로운 영혼, 자유로운 연애 스타일, 그리고 이상형이 남들이 다 바라는 그 기준이라기보다는 자신만의 독특한 이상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남들, 주변 친구들이나 주변 지인들은 야, 뭘 그런 사람이 좋냐? 라고 할 수는 있겠으나 나는 그런 사람이 좋은 그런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계신다 볼 수 있고요. 근데 겉으로 쿨해 보이는 데에 비해 그 속마음에서는 옛사랑을 못 잊는다. 혹은 두려움이 있다. 이렇게는 보여지세요. 네, 전 연애, 이별한 지 별로 안 되셨거나 아니면 연애를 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모태솔로인데요 하시는 경우에는 주변에서 막 이 소리 저 소리 들은 게 많아서 누굴 만나는 게 좀 의심부터 가는 분이다. 네, 그래서 겉과 속이 조금 그런 방식으로 달라요. 겉으로는 되게 자유분방하고 개방적인 분인데 속으로는 조금 보수적인 면이 있는 게 2번을 뽑으신 분이다. 그래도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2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누군가를 내가 더 좋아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아무리 나를 좋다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이 싫으면 그냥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근데 이번 달은 내가 조금 관심 있었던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오거나 어쨌거나 그 누군가로부터 연락이나 데이트나 만남을 같이 우리 좀 관심 있는데 번호 좀 주시겠어요? 라는 어떤 소식, 서로가 이렇게 손을 맞잡고 있죠. 뜨겁게 찌릿찌릿하게 통하는 그런 모습의 카드가 있기 때문에 좋은 소식은 있으실 것이다 라고 보여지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뽑으신 분들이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패셔너블한 그런 멋쟁이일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만 카드를 보니까 떠오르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근데 보여지는 것보다 연애 스타일은 조금 소극적, 조금 보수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만 내가 오픈해 주신다고 하시면은 이번 달은 연애운이 좋다. 누군가 리드해 줄 사람이 생긴대요. 그래서 우리 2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 카드는 내가 그냥 따라간다, 팔로잉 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리드를 하면 전에는 우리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흥 하고 저 사람 뭐야 부담스럽게 라고 오히려 우리 2번을 뽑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누가 다가오면 거부할 수 있는 성향이 조금 보인다 라고 제가 이렇게 카드를 보고 리딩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번 달만큼은 그렇게 누군가 적극적으로 다가오면 그걸 무슨 뭐 다단계 아니야? 뭐 사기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부터 하지 마시고 조금 열린 마음으로 그 사람을 잘 이렇게 팔로우해서 잘 따라가 주신다면 좋은 어떤 새싹이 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어떤 소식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우리 2번 분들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 되게 매력적이기 때문에 주변의 이성들은 벌써 우리 이번 분한테 애인이 있을 것 같다, 임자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사실은 없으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그 마음속, 내 속마음을 보면 조금 겉의 쿨함과 다른 나의 어떤 슬픔? 네, 좀 차가움? 냉정함? 네, 이거 되게 이렇게 오묘한 카드죠. 파란, 네, 밤을 나타내는 그런 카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겉과 속이 이런 점으로 조금 다른 모습이 있으니 내 마음을 조금 열어주시면은 그래도 요번 달에는 누군가 연락 오는 사람이 분명히 있으시겠다라고 보여지는 카드네요. 네, 이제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새로운 사랑이 이번 달에 찾아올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이야기를 하는, 근데 그게 스쳐 지나가는 그냥 잡담이라기보다는 진솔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많겠다라고 보여지는, 소개팅이 될 가능성도 크고요. 이번 달에는 1대1로 만나서 진솔하게 깊은 속 얘기까지, 어린 시절 얘기, 어떻게 살아왔고 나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아지겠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다만 이번 달에 누군가 다가오는 사람이 조금 음흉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좀 성적으로 접근하려고 하거나 혹은 그런 부분만 좀 혈안이 돼 있는 사람이 좀 찾아올 수 있는, 좀, 그리고 이성 관계가 좀 복잡한 사람이죠, 한마디로. 그런 사람이 찾아올 수 있는 모습의 카드가 보여져서 그 부분은 이번 달에 누군가가 다가오겠으나 너무 급격하게 만나진 마셔라 라고 말씀드릴 카드네요. 근데 이번 달에도 좋은 점은 우리가 한 달을 살면 이런 사람 저 사람 다 오잖아요. 근데 이번 달은 대화도 참 잘 나눈대요. 네, 얘기도 많이 하고 하하호호 좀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차분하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너무 확 발전을 한다, 갑자기 이번 달에 만나서 바로 연인으로 간다 할 경우에는 조금 처음 만났을 때 그런 모습이나 호감, 그런 인상과 달리 좀 다른 은큼한 모습의 사람이 다가올 수 있으니 그 점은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 같은 경우도 이제는 좀 연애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방법을 모르겠다. 혹은 주변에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연애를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모습이 좀 있다. 근데 여기 카드에서는 주변에 없을 것 같지 않은데요. 기회가 없을 것 같지 않은데요.
라고 오히려 카드에서는 역으로 질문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연애 나는 좀 글러먹었다. 이번 생은 좀 힘들다 라고 생각하실 순 있으나 지금 카드로 지금 내 마음은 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대요. 그래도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것들, 노력한 것들, 그리고 주변에 씨를 뿌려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3월에는 어떤 계기가 생겨서 누군가랑 데이트를 한다거나 얘기를 나눈다거나 하는 건 소소하게 있을 수 있으나 지금 3번을 뽑으신 분들이 아, 그건 데이트 아닌데? 네, 그 사람하고는 그냥 비즈니스적으로 만난 건데 라면서 딱 선을 그으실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뭐 나쁘지는 않으나 그래도 여기 카드에서는 기회는 줬다. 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번 3월 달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운세고요. 근데 이번 달엔 오는 인연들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격하게 다가가진 마시고요. 근데 나도 뭐 그런데도 카드엔 이렇지만 내가 그래도 좋다 하시면 그래도 인연을 받아들이시는 것도 좋겠지만 여기 카드에서는 그 누군가가 말을 굉장히 잘할 것 같다. 이거 딱 입을 나타내는 마우스 여기 써있죠. 입을 나타내는 그런 카드인데요. 그 사람이 되게 완벽하고 그럴듯하게 말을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을 쏙 홀리게 할 수는 있겠으나 그 사람의 본심은 사실은 조금 음흉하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가 연속으로 나와서 이번 달엔 누군가를 만나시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는 하시고 나도 너무 깊게 사랑에 빠지진 마셔라. 그냥 가볍게 enjoy로, 네, 그냥 친구처럼 지내는 것까지는 참 좋다. 그러나 너무 그 이상을 바라거나 그 이상까지 관계를 진전할 경우에는 내가 조금 잃을 것이 많다. 상처받을 수 있다. 라는 주의할 점을 조금 조언으로 드릴 것 같고요. 근데 3번 카드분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미 아, 나는 연애 안 될 거야. 글러먹었어. 라고 포기하던 와중에 어떤 사람과 계기, 인연이 닿는 그런 반전의 모습은 있으시니까요. 그 점은 좀 기분 좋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너무 깊게만 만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네, 주변에 있는 사람일 것 같고요. 저는 소개팅의 모습이 조금 보이는 카드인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정말 단둘이 나란히 이렇게 나무 밑에 벤치에 앉아서 오손도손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막 왁자지껄 그냥 만난다라기보다는 좀 진지하게 대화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좋다라는 카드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대화를 잘 나눠서 아, 이 사람 정말 속 깊은 사람이구나 했는데 알면 알수록 조금 이런 은큼하다는 거 성적인 게 나쁜 것은 아니겠으나 이게 또 주가 되면은 조금 관계를 오래 지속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밀고 당기기도 좀 하시면서 이렇게 요번 3월에 만난 인연을 천천히 좀 알아가시면은 또 4월에 가서 사귀거나 아니면 헤어지거나 결정은 4월에 가서 하시는 게 참 좋을 수 있겠다라고 조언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거나 이번 한 달은 이성들과 혹은 내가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모습이 많겠다. 그런 카드가 연속으로 나오네요. 한번 좋은 이야기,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교감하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